수다스러울 절자가 어떻게 쓰는지 아시죠? 수다스러울 절. 어. 우리 왜 주절주절 한다 이러잖아요. 주절주절. 그 수다스러울 절자가 획수가 가장 많은 글자예요. 한자 중에서 획수가 가장 많은 글자가 수다스러울 절자인데 용용자 네 마리. 어, 수다스러울 용용자 네 개 있는 거.
용도 네, 용도 네 마리면 수다스러워.
수다, 수다스러울 절자라고. 그래서 용용자가 네 마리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땅땅 이렇게 네 개 있어요. <laughs> 수다스러울 절 획수가 가장 많은 글자.
세 개 있는 건 돌석자 세 개, 밭전자 세 개 있는 것도 네 개 있는 글자는 진짜 못 겠다.
수풀림 막 이렇게 간살간 막 이렇게 있는데 이거 수, 이, 그러는데 용용 이 자체가 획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돌석자 막 밭전자 그렇지.
밭전자 뭐 그런 거는 획수가 작지만 획수가 가장 많은 글자이고, 근데 여기에다가 <laughs> 사내 남자를 써. <laughs> 네.
요즘 남자들 수다
저 글자를 사용도 해요?
별로 뭐 쓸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저게. 그래 옛날에 저거는 그 뭐야, 옛 저기 맨 처음에 뭐 금석 문자 뭐 이럴 때 막 이런 뭐지 뭐 비 뭐라 그래 부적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예, 부적 같은데.
그 뭐 그, 어, 그렇게 네, 그런 것으로 뭐 쓰였는데 저거 뭐 별로 쓰일 일은 없죠. 자, 다시 한번 자, 위공손조편 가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우리 이제 친구들이 있는데, 자, 자공만한 친구가 내게 있는가?
음, 공자가 아닌데 어떻게 자궁만 친구가 있겠어요?
아, 그대 자공 같은 친구가 있는가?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저는 좋다는 뜻도 되지만 너무 말을 너무 해버리면 나는 그 말에 말대꾸 해주기가, 왜 저는 진짜로 우리 회장님이나 안순이 언니나 이런 분들하고 얘기를 하느라면은 어쩌면 저 순발력 재치 이런 거는 정말 타고나야 되거든. 근데 사주를 보면은요, 아, 이 사람은 반짝반짝한다, 요게 보여요. 진짜. 근데 왜 우리 똑같은 사람이 있는데 그 머릿속에 가슴 속에는 이 말이 있어. 근데 요게 말로 돼갖고 표현이 잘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탁 하면 탁 하고 바로 막 그게 그, 그게 반짝반짝 하는 거거든. 그러면은 요게 요런 사람들은 주변에 친구도 많아. 재밌거든. 말을 너무너무 좀 그냥 그냥 얌전하거나 너무 뚱하거나 이러면은 이게 사주에도 나와 있어요. 진짜 사주 보면은 성격은 제일 잘할 수가 있는 게 사주예요. 사주 이렇게 보면은 아, 이 사람은 진짜 반짝반짝 하니까 그 순간적인 재치가 기가 막히겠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아니면은 과묵해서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머릿속 가슴 속에는 큰 막 이렇게 있는데 요게 정리가 돼서 입으로 나오는 게 조금 힘들고, 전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보다 더 잘하면 어떻게
저 잘 못해요. 그죠? 잘 못하는데 근데 아니 순간적으로 탁탁탁탁 잘 나오는 거. 자, 그래서 자공처럼 이렇게 말을, 자공은요 비유도 굉장히 잘해요. 지금도 보세요. 군자가 잘못하면은 일식월식에다 비유해버리잖아요. 그죠? 이런, 이런, 어떻게, 제가 참 기가 막히다는 게, 어떻게 일식월식에 비유해가지고 하늘에 일식이거나 월식이 있으면 모든 사람이 다 보는 것처럼 군자가 잘못하면 모든 사람이 다 바라보는, 거기에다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그러나 군자가 고치면은 다시 우러러본다. 이런 말까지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는데 이 공손조, 자, 위나라 위자이죠. 지킬 위라고도 하고요. 위나라 위자라고도 하는데 가운데 있는 거는 보세요. 필순이 뚫을 곤 기역처럼 한일 입구하고 걸을 과자입니다. 밑에 있는 디귿처럼 쓰고 뚫을 곤이 온 거, 얘는 걸을 와라고 하는데, 어, 요것만 오면은 가죽 다룬 위 그러는데 막 많은 글자가 길면은 그냥 잘라버리고 그냥 가죽 위 이러죠. 그래서 얘가 들어가는 글자는요, 얘가 위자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얘는 그냥 얘만 보이면은 일단 음은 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세요. 사람인이 앞에 오면은 클위가 되죠. 그래서 우리 위인전 이럴 때 클위가 되죠. 입구 안에 들어갔어요. 둘레위, 포위한다 이럴 때 둘레위, 주위 이럴 때요. 둘레위라고 그러죠. 자, 그런데 요거는요, 갈행 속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킬 위가 되었어요.
호위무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지킬 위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킬 위 해도 되고 글자로만 하면은 지킬 위 하는데 위나라가 이거를 쓰기 때문에 위나라 위 이래도 되고요. 지킬 위라고도 합니다. 자, 공변될 공 손자 손이죠. 자, 아들로 이어맬 개자예요. 이을 아들로 이어가니까 그건 손자가 되죠. 아들로 이어가니 손자 손이 되었는데 요 손자 손자의 갈착, 갈착은 항상 나중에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뒤에 손자 손 쓰고 갈착이 와서 손자가 가니까 공손손, 얘가 손자이니까 손은 손인데 갈착이 와서 손자가 가니까 손자들 심부름 시키면 요새 잘하나요? <laughs> 우리 손자는 일곱 살까지는 잘하더니 어느 날부터 귀찮아요 할머니가 하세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나, 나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걸 가르쳤죠. 그럼 너 공손한 거가 아니야. <laughs> 손자가 가야 공손한 거야. 공손손자이죠. 자, 아침 조자이죠. 아침 조자는 보세요. 열 개의 해와 열 개의 달이 아침 조자이죠. 아침 조자인데 여기에 물수가 오면은 조수조자가 되는 거죠. 조수조자가 되고 여기에 집엄이 오면은 사당 묘자가 되고 조하던 것이 백 퍼센트는 아니어서 이렇게 다른 거가 되기도 하죠. 평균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 아침조. 그래서 공손조. 자, 공자가 들어가는 것으로 봐서 얘는 평민이 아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문어, 물을 문자, 문어 자공왈, 바칠 공자입니다. 우리 자, 공납한다, 뭐 공물 바친다 이럴 때 어, 바칠 공자, 자공왈, 버금 중자이죠. 자, 중리, 중리 여, 저 여승니자, 비구니 이럴 때 여승니자이죠. 자, 중니는 첫째 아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버금중자, 둘째라는 뜻이죠. 중니는 두 번째 아버지의 두 번째 여자에게서 아들이 하나 낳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이, 아, 두 번째 여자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절름발이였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 어, 공자의 아버지 숙양흘이었죠. 이 숙양흘은 너무 딸은 아홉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 부인이 계속 딸만 낳는 거야. 그래서 아들을 얻고 싶은 마음에 둘째 부인을 하나 얻었더니 부자도 아닌데 에, 딸 아홉 키우는 것도 힘들 텐데, 그래서 어, 둘째 부인을 얻어서 간신히 아들을 낳아서 좋다고 했더니 아마 소아마비, 옛날에는 소아마비가 많았죠. 그래서 절름발이가 되니까 이게 또 아들은 아들인데 절름발이어서 좀 양이 안 찼던가 봐요.
그러다가 이제 그 뭐야 이제 공자 엄마를 만나서 공자를 낳았죠. 그것도 뭐 육십삼 세라고 정확하지 않습니다. 육십삼 세라고도 하고 어디는 보면은 육십칠 세라고도 하는 노인네가 열여섯 살 난 소녀를 얻어서 공자를 낳았는데, 다른 면으로 보면은 지탄 좀 받을 만한 일이었어요. 그죠? 그 노인네가 그 어린애를 일생을 망치는 거지. 그랬는데 공자 같은 양반을 낳기 위하여서 그랬으니까 좀 <laughs> 성인을 얻은, 얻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공자는 맛백자를 못 쓰고 둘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버금중자를 쓰고, 어쨌든 공자 엄마는 어, 자기가 너무나 늙은 어, 남자와 결혼을 해서, 결혼도 아니었죠. 야합이라고 그러잖아요. 결혼을 정식으로 결혼을 하지 않고 육례 올리지 않고 그냥 치루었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런 것은 정식으로 뭐야 통혼하고 뭐 이렇게 해서 혼례를 치르지 않으면은 야합이라고 그랬는, 야합으로 해서 어, 자기가 공자를 낳기는 했지만 어, 이제 남들 보기에 좀 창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공자 아버지가 죽었는데도 공자가 자랐는데 공자에게 아버지 무덤도 가르쳐 주지를 않아서 무덤조차 몰랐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어, 떨어져서 다른 데로 가서 이제, 이제 살아버리니까 얘는 크면서, 공자는 크면서 어, 공자 자기 아버지 그 무덤도 모르고 있는데, 그래서 공자 엄마가 죽으니까 자기는 합장을 해주고 싶었는데 무덤을 모르니까 네거리, 자기 곡부 네거리에 가가지고 어, 그 뭐죠, 변수상을 차려놓고, 빈소를 차려놓고, 이제 이렇게 상을 차려놓고 있으니까 아는 사람이 나타나서 니네 아버지 무덤은 어디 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장례를 치루어 주었었잖아요. 자, 그랬, 그랬던 이 중니, 그래서 첫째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버금 중자를 썼고요. 여승니자에 삼수가 붙으면은 진흥니가 됩니다. 이전투구라고 그러죠, 우리. 이전, 어, 이전투구. 그래서 우리 뭐야, 진흙밭에서 개싸움이다. 우리 그 정치판이 보면 항상 이전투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투구 할 때 요것만 있으면 비구, 비구는 남자 중을 의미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비구니, 니자가 붙으면 여자 중을 의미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비구니 할 때 어, 비구니자이고 여기에 물수가 오니까 진흥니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니는 언학고, 그래서 어떻게 학문을 배웠느냐, 어디서 누구에게 그 많은 학문을 어떻게 배웠느냐 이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공자도 진짜로요, 스승이라는 것이 스승이 있었다는 말이 어디에도 없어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그 제사놀이만 열심히 하였다고 그러거든요. 제사놀이를 열심히 하였다. 제사 지내는 소꿉장난을 하고 어, 자랐다 이러는데 그거는 엄마가 무당이었다는 거죠. 자, 아빠, 어, 그러니까 왜 할아버지가 박수였었거든요. 박수 무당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에는 이런 것도 세습이 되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엄마도 그 뭐 이렇게 그, 어, 유교에서는 그 공자 엄마를 막 무당이거나 기생이거나 이런 식으로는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 이걸 어, 안 내, 안 하려, 거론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굳이 뭐, 뭐, 그 숨길 것도 없는 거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그래서 어, 그 공자 엄마는 이제 생계를, 공자 아빠는 세 살 때 죽었고, 공자가 세 살 때 공자 아버지는 죽었고, 그리고 자, 본처 있고 둘째 있고 여기는 세 번째잖아요. 그 이 자기는 뭐 많지도 않는 월급 가지고 사는데 뭐 건수할 뭐 이거 제대로 되지도 안 하고 그러죠. 자, 그러니까 제대로 돌보지도 못하고 그나마 몇 년 못 사고 죽어버리니까 공자 엄마는 공자하고 자기, 자기 아들하고 자기가 먹을 것을 해야 되니까 아마 대갓집 같은데 이런데 뭐야 무슨 이제 뭐 이렇게 잔치상 같은 것도 봐주기도 하고 뭐 물어보면은 국 같은 거 하듯이 뭐 이런 거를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제사 지내는 거를 우리 본대로 하잖아요. 애들은. 내가 본대로 곧 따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제사상 차리는 거를 보고 자기도 그래서 맨날 소꿉놀이가 제사 지내는 놀이였다고 그러잖아요. 자, 그렇게 그렇게 어려서 제사 지내는 거 이랬지만 어디 가서 공부했다는 이런 말은 일절 없거든요. 그러니까 서경덕이도 그랬다는 거죠. 서경덕이도 집안이 너무 어려워서 공부를 뭐 개인 선생은 고사하고 서당에도 다니, 서당에도 뭘 좀 줘야지 가잖아요. 그럼 그럴 만하지가 못 됐다고 그럽니다. 자, 그래서 공자 이것도 보면은 이 자공이 어, 공자가 가난해서 뭐 이런 말 싹 뺐죠. 그러면서 자, 자공이 말하기를 문무지도 미추어지하여, 그래서 문무의 도가, 그러면 이건 문왕, 무왕을 말하는 거죠. 문무의 도가 미추어지하여, 그래서 땅에 어조사어는 애자이죠. 땅에 떨어질 추자이죠. 밑에 흙토가 없으면 뭐가 돼요?
무리대, 군대, 부대 이럴 때 언덕에 여덟 마리의 돼지가 무리를 지어 있다. 그래서 무리대자입니다. 얘는 언덕부자예요. 자, 요게 앞에 오면은 언덕부자이고 뒤에 오면은 고을읍이 변한 것이라 그랬죠. 자, 똑같은 글자인데 요 글자가 오는 위치에 따라서요. 앞에 오면은 이 언덕부가 변한 것이고 뒤에 오면은 고을읍이 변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게 언덕에, 언덕에 앞에 왔으니까 여덟 마리의 돼지 시자예요. 언덕에 여덟 마리의 돼지가 무리 지어 있다. 그래서 무리 대자예요. 부대, 군대 이럴 때. 근데 무리가 땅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추락한다. 이럴 때 떨어질 추자, 아, 떨어질 추자이죠. 오조사오 땅지. 그래서 문무의 도가 땅에 뒤에서부터 합니다. 땅지, 땅에 오조사오는 에, 떨어질 추, 떨어지지 아닐 미자가 있죠. 떨어지지 않았다. 뒤에서부터 앞으로 차근차근 해석해 오는 거죠. 문무지도는 앞에서부터 그렇게까지 문무지도까지 나가고 그 다음 해석은 땅에부터는 뒤에서 거꾸로 오는 거죠. 제인, 이슬지자, 이슬제자이죠. 문무의 도가 땅에 떨어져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거죠. 전해지는데 어떻게 전해지냐 하면은 현자는 어진 사람에게는 어, 식기대자하고 그래서 현자, 현명한 사람에게는 큰 것이, 그 중에 큰 것이 문무왕의 도 중에서 이거죠. 무엇이 큰 것이냐 하면은 문무왕의 도 중에서 큰 도가 현자들에게는 전해져서 현자는 큰 것을 알고 있다. 큰 도를 알고 있다 이 말이죠. 불현자는 현명하지 않는 사람, 소인배 이럴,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어린아이 뭐 이럴 수도 있어요. 불현자는 현명하지 않는 자에게는 식기소자하여 그래서 그 작은 것을 알고 있다. 비록 소인배고 현명하지 않더라도 그 큰 뭐 충효는 모를지라도 다른 사람으로서의 도리 또는 뭐 예의범절, 뭐 행동 거지 요러는 것은 소인배들이 소인배들이 알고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면은 어, 현인이면은 큰 거, 그 일반 소인배들은 작은 것 어느 하나라도 다 알고 문무왕의 도를 알고 있다는 거죠.
막불유 문무지도언. 그래서 그러니까 밑에 아, 자, 막불유문 그래서 문부터요. 문무지도언 그래서 문무왕의 도가 요 뒤에 거 먼저 해석하고요. 막불유 요건 나중에요. 자, 있지 막불유 중에서도 유자를 먼저 있지 않는 것이 없다 이거예요. 자, 도가 크고 작은 도가 이 세상에 다 도, 또, 이 살아있다. 떨어져, 땅에 떨어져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 있으니까 이 말이죠. 부자언 불학이시며 부자는 우리 선생님 이 뜻이죠. 지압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 대저, 대저 뭐 이런 뜻이에요. 문장을 그냥 이끌어 나가는 의미이죠. 우리 선생님 이러면 돼요. 우리 선생님이 어디에선들 어찌언 어디에선들 배우지 않았겠느냐 아니불. 어디에서 세 살짜리 애기도 배울 수가 있어. 큰 현이는 물론이거니와. 자, 이역하상사지유. 그래서 그러니까 또 여기죠. 또 어찌 항상 늘 이런 뜻이죠. 항상상. 자, 늘 스승이 있어야겠느냐. 꼭 뭐 스승이 있어야 되겠냐? 만물이 천하 만물이 어, 다 선생인데 그래서 서경덕이가 하는 말이었어요. 그 나는 어려서 어, 뭐 집안이 가난하여서 어, 내가 개인은 고사하고 서당에 다닐 형편도 안 되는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스스로 모든 자연 만물에게서 아, 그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그거 있잖아요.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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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문고를 깨뜨린 거 뭐예요? 그 사람이 죽어버리니까 아, 거문고를 켤 필요가 없.
자기가 죽었으니까
종자기!
종자기 종지기
종, 종자기하고 누구죠? 백아와 종자기. 그 백아절현, 어, 백아절현. 줄을 끊었다 그래서 백아절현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종자기는 소리를 잘 듣고 백아는 거문고를 잘 켜는 사람이었죠. 그러는데 어느 이, 이 백아가 거문고를 트면은 그 종자기는요 그냥 농부 산속에 사는 사람이야. 어디 음악에 조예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러는데 그 음, 거문고를 들으면서 아, 어디 막 깊은 심해에 있는 것 같다. 아니 깊은 산속에 있는 것 같다. 막 그, 그 거문고 소리를 들으면서 이 백아가 어떤 마음으로 켜는 것을 그 소리를 들으면서 다 알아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나중에 백아가 어떻게 해서 어디서 배워서 이 음악을 이렇게 잘 아느냐 그러니까 산 소리, 산의 바람 소리, 물 소리, 새 소리.
이런 것들이 내게 한 거지 누가 가르쳐 준 것이 아니다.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뛰어난 사람들은 보면은 우리 서경덕이나 공자나 딱 어떤 거에서, 그러니까 이제 뭐야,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은 선생이라고 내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디서든지 무엇이든지 진짜, 그죠? 나쁜 것은 안 배우고 좋은 것은 배우겠다 이런 마음이면은 어디선들 어, 못 배울 것이 뭐가 있겠어요. 꼭 훌륭한 선생 비싼 돈 주고 천만 원씩 막 어, 이렇게 주고 애들 가해시키고 막 하잖아요. 자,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